어.
아, 지랄.
아, 아,
Enemies ahead.
고춧가루, 고춧가루?
에이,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. 안녕하세요, 다옴입니다. 저도 한때는 배린이 시절이 있었고 치킨을 못 먹으니까 맨날 장갑이 방송 보면서 대리만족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. 오늘 목장갑 스승님과 같이 스쿼드를 돌렸습니다. 과연 제가 훌륭한 제자로 성장했을까요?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let's get it!
<laughs> 뉴비.
왜?
아이, 개웃겨. 근데 뭔가 <laughs>
뭐가?
갑자기,
뉴비.
은근.
아니, 시청자가 갑자기 스트리머 어느 날 봤더니 스트리머가 돼 있으니까 신기하더라.
응.
아, 진짜 신기하다니까? 너 내 심정 모를걸?
심지어 뭐지? 구독자도 많아. 심지어 구독자도 많아.
어, 그니까.
<laughs>
진짜 신기했다니까, 나 진짜 처음에.
심지어 구독자도 많아.
뭐야? 하면서.
보정기 남아요.
근데 내가 장갑이한테
거짓말 치는 줄 알았어.
지금 내려.
미쳐. 어, 아,
아프냐?
얘기 안 했어.
나도 아프다.
나 뉴비라고.
아프냐? 나도 아프다. 아프냐?
사실, 아, 저 근데 홀로 TV 했을 때 그때 놀러 갔던 것 같아, 한번.
나도 아프다.
어, 맞아, 맞아.
그러면 그때는 모르고 홀로님 이랬겠네.
그죠?
그렇지?
근데 왜 인사 안 해줬어요, 그러면?
아, 그때 이게 <clears throat> 아, 인사는 해줬는데 장갑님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는 해줬는데 아, 그게 있어.
와, 인사 안 했어? 와, 오빠 쓰레기. 아, 인성, 와.
맞아, 맞아. 인사한 거 알아요.
아,
그 내가 갔더니 인사해줬어, 나한테.
3K 하나 기절. 니모존. 니모존 옥상 박스 뒤.
오케이.
고추 다 떼야 돼, 너네, 이거.
아무튼 3K는 잡았어요. 오, 그거 2K도 다운하죠. 기절. 니모존 하나 잡았어요. 이거 핑크 가자,
Enemies ahead.
저 박스 초계피.
오빠.
만지면 죽어.
박스 뒤에 한 명은 다운이고 한 명은 살리는 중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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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 오살, 오살? 미친 오살?
끝, 끝, 끝 다 잡았어.
Nice nice nice.
여기 시스템.
근데 다옴 형님이 <clears throat> 구독자 많은 이유가 있어.
I got supplies.
뭐? 난 그,
다옴 형 목소리가
나이스, 나이스.
어.
응.
사람 거부감 들게 말 안 만들어.
하지마. 하지마.
아,
근데 있어.
오빠, 도 오빠 안 그래도 실제로 진짜 여러분 그거 아세요?
아, 야, 워허.
실제로 방송 안 할 때도 본인 목소리와 얼굴 부심이 엄청 심해가지고요. 진짜 미칠
아,
아니, 그 목소리에 그 약간 거부감이 드는 목소리가 있단 말이야.
것 같거든요. 왕자병 장난 아니에요, 진짜. 나 진짜 힘들어. 아니, 그러니까 어떤 건지 아는데 칭찬을 해주면 진짜 방송 안 할 때 힘들다니까.
근데 내
아우,
맨날 야 리나, 야 리나, 너 평소 오빠 전성기 때였어.
목소리는 호불호가 갈려.
오빠랑 쳐다도 못 봐. 이런 <laughs>
아, 내가 뭐 언제 또 쳐다도 못 봐 그랬어.
어? 오빠 잘 나갔어 임마 막 이러면서 막, 와 진짜
응? 아, 내가 진짜 20대였지? 너랑 말 안 섞었다. 됐지? 됐지?
진짜 너 말도 안 섞었다면서 막 얼마나 부심 강한지 알아. 와 진짜 그 이후로 내가 칭찬 안 했어.
야, 그래도 무서워. 에이, 얼굴 부심은 드립이었지. 방송할 때 드립이었지.
목소리 부심은 드립이 아니다.
온갖 음해에 시달렸습니다. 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저 나긋나긋하게 저 친절친절하게 말하는 게 저게 내가 하잖아?
네. 해봐.
아주 그냥 뒤지거든?
해봐, 해봐.
이 새끼 착한 척 존나 하네 이런단 말이야 사람들이.
한번 해봐, 한번 해봐. 한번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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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한번 친절하게 말해봐, 말투. 한 번만 해봐.
리나 안녕.
<laughs>
우리 파라다이스 갈래?
아, 미안해, 하지 마.
하지 마.
<laughs> 미안해, 미안. 잘못했어. 미안해. 뭐 화난 거 있어? <laughs> 내가 실수했지.
내가 하면 새끼 착한 척 한다 한단 말이야.
아, 미안해. 아, 근데 장갑이 저렇게 말하니까 귀엽다.
어, 개 귀엽다.
귀엽.
리나 안녕. 우리 파라다이스 갈래? 떠나간 사람이 많이 생기지.
뭐야?
뭐야 이거 이렇게.
뭐야.
뭐 또?
Enemies ahead!
응.
여기도 하나 있다. 잠깐만. 80방향에 한 명 있어.
어, 체크. 집 쪽에 있다. 어,
왼쪽에도 있다. 다운. 이쪽에도 하나 와요. 불컷?
오케이.
여기 한 명 더 있어요.
나이스.
345.
어, 사운드.
여기. 밖에 나갔다. 담벼락 밖에.
컷, 컷.
라스트 한 명?
아, 유님은 왜 나한테 오빠라고 안 해줘? 장갑이한테는 오빠라고 해주는데. 장갑이랑 나랑 나이 차이가 깻잎 한 장 차이밖에 안 나는데.
뭔 소리예요, 오빠?
아, 뭔 소리야.
장갑이 몇 살인지 알고.
장갑이? 장갑이 24, 나 25. 뭐야, 진규님이 너 취향 물어본다.
응.
뭐냐, 장갑, 뭐 상남자 스타일이 좋은지, 뭐냐, sweet한 스타일이 좋은지.
제 취향이야? 아, 이걸 당사자들 앞에서 물어보면 약간 곤란하죠. 장갑님 스타일의 남자랑 다옴님 스타일의 남자 <laughs> 중에 고르라고.
음.
<laughs> 저요? 저는 장갑이 쪽 스타일을 더 좋아합니다.
아, 하나님 감사합니다.
<laughs> 까였어요. 오빠 까였어요.
Oh my god.
아유,
Oh my god. 야, 반응 왜 그러냐? 다옴 오빠는 일단 다옴 오빠라고 하면은 100% 애들이 또 엮어.
린이랑 나랑 엮는 순간 블랙이야.
그치? 발소리가.
사운드 1평집.
아니요.
아, 이거 안 뒤졌네 이게. 안돼 안돼 안돼. 마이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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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클. Hey 귀신 마이클 마이클.
여기 발사운드.
근데 존나 웃기네.
이쪽도 발사운드.
아, 오케이.
여기 115방향. 집 밖에. 집 안에 들어갔다. 이 집.
Enemies ahead!
야, 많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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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 야, 야, 좆됐어.
와, 씨.
살렸어.
아, 망했다.
아니, 파트로도 안 돼. 아니,
조졌다. 귀신아 그냥 글로 갈게.
조졌다.
여기 못 가겠다. 개발자라.
무섭게 썼는데.
쟤네
여기 숨어있냐?
조졌다.
진짜?
배훈련사 좀 하는 애들이야. 총소리 들어보니까.
베리즈님 후원 1,100원 감사합니다.
Can you tell MOK to sing a song for me?
오케이, 아리즈, 아리즈, thank you for donation.
Face with tears of joy.
Hey, Aris, thank you.
I see, I see, 아리즈. Thank you, thank you for donation. Thank you. 형님 리액션 없어요, 근데?
없어. 나 감사합니다. 끝.
<laughs>
아직 프로 BJ가 안 됐어.
아, 그래도 thank you, thank you, $2, thank you. 해서.
Hey, hey, $2, $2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나이다. 이 정도면 됐지 뭐. <laughs>
오케이.
연막 쳤다 귀신아 여기.
Enemies ahead!
이걸 봤어. 아, 아직 눈 쓸만해.
눈 쓸만해. 쓸만하죠, 당연히.
손은 글렀어. 갔네, 갔네. 일단 돌쪽 커지고 집 잡으면 돼.
Enemies ahead!
아직 남았네 돌쪽. 여기도 있다.
Enemies ahead!
예.
짠.
와, 이 시간에 50이야.
Enemies ahead!
와, 진짜 많다.
지랄.
아, 아,
Enemies ahead!
고춧가루, 고춧가루?
둥둥.
에이, 세이브, 세이브, 세이브.
아, 세이브? 총 가라, 총 바꿔, 총 바꿔.
와.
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
와.
Get out. 안 되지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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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스승님 보고 계시는데 절대 안 되지.